자, 우리 하나님 말씀 찾아볼까요? 부모님들 아이들 도와주셔서 말씀 찾도록 도와주세요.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말씀이에요. 제가 가진 성경은 422쪽, 신약성경 422쪽에 있어요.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말씀. 우리 다 찾았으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신약성경 422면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말씀. 됐나요? 네. 이게 안 먹네? 아, 됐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성경 같이 읽었고요. 말씀 제목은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제와 내일, 그래서 오늘. 네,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화면을 보면 알듯이 역사탐험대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뭘 탐험한다는 걸까? 무슨 역사를 탐험한다는 걸까? 그리고 영원한 나라란 뭘까? 우리가 같이 한번 오늘 목사님이랑 한번 살펴볼 거예요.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바로 역사탐험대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인데 무엇을 탐구하는가? 많이 보던 아이들이죠? 누구죠? 네, 저희 집에 있는 사랑이랑 하라예요. 사랑이랑 하라는 아직 그 시간의 개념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라야, 우리가 할머니 집에 간 게 언제지? 라고 물어보면 어제라고 대답을 해요. 벌써 안 가본 지가 1년이 넘은 것 같은데 1년 전도, 2년 전도, 3년 전도 다 어제라고 말해요. 그러면 사랑이한테 또 물어봐요. 사랑아, 너 학교 언제 가지? 그럼 내일이래요. 뭐 1년 후건 2년 후건 상관없이 오늘이 아닌 날은 다 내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두 아이의 그 관점이 전혀 나쁜 관점은 아니에요. 시간은 항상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어제 그리고 내일이 있고 그 외의 시간은 우리가 오늘로서 오늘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시간 역사라고 하고요. 이거를 우리가 한번 탐험해 보려고 하는 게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예요. 그래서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살지를 알려고 하면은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이 아이는 누구냐면 하람이라고 해요. 하람이는 하나님이 만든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서 하람이라고 하거든요. 이 하람이는 어떻게 생겨났냐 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어요. 모든 그 자연 환경을 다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동물도 새도, 이게 안 넘어가네요. 그죠? 네. 아, 이제 나오네요. 꽃도, 그 다음에 물고기야 나와라, 토끼도 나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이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맨 마지막에 창조하신 게 뭐냐면 바로 우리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 이 창조의 가장 큰 목적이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이 하나님의 시간 역사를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눈으로 보는 일, 그 다음에 냄새 맡는 일, 귀로 듣는 일, 말하는 일, 손과 그리고 심장이 뛰는 거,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팔과 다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이 목적대로 과연 살았을까요? 안 살았을까요? 네, 못 살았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은 야, 나는 너와 사랑하기를 원한다. 나는 너와 함께 영원히 행복하기를 원한다. 라고 했는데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했죠? 네, 사람은 아, 싫어요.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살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하나님과 사이에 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벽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목적들을 다시 한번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그 하나님께서 창조 때 우리에게 주셨던 목적들을 이룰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여기까지가 어제, 오늘이 아닌 어제에 일어난 일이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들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가 그것을 잠깐 놓쳤지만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셨는지, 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다 어제의 일들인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우리는 이제 오늘을 살아가요. 근데 오늘을 살아가는데 그래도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일을 주시는 거죠. 내일. 내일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망가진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려는 약속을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지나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그 약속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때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영원한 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우리가 갈 그 나라, 바로 이 영원한 나라를 우리가 약속으로 받은 거예요. 이게 내일 일어날 일들이죠. 그러니까 어제, 옛날에, 이전에 일어났던 하나님이 하신 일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성경을 통해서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우리를 예수님의 나라로 데려갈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데려갈 것이다 라는 이 내일의 약속. 그러니까 어제 있었던 일, 그리고 내일 일어날 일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제 오늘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또 잘 안 넘어가요. 네. 그래서 어제 있었던 일들, 어떤 일들이 있었다고 했죠? 네. 그리고 내일, 오늘이 있고요. 어제 어떤 일들이 있었다고 했죠? 하나님이 이 세상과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창조를 거부하고 그 목적을 거부하고 죄를 지어서 다시 그 창조의 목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약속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어떤 일이 일어나죠?
네, 예수님의 그 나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데려가시겠죠. 그렇다면 어제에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내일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오늘을 살아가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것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구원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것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것이 된 사람들은 이제 그냥 예전처럼 그렇게 죄를 지었던 사람으로 부르는 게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 불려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다시 새롭게 창조되었다. 원래 우리가 가졌던 그 창조의 목적을 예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신 사람이다라는 말이에요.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것들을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배울 텐데, 먼저는 어디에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까요? 네, 우리가 예배하면서, 우리가 교회와 가정에서 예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회복받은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살아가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이에게 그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대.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데려가신대. 그렇게 우리는 그 다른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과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들을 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오늘을 살아가는가? 어제가 있었죠? 그리고 내일이 있어요. 어제는 뭐라고 했죠? 어제는 하나님이 이미 행하신 것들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가 타락했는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멀어졌는데 우리를 다시 예수님을 보내서 회복시켜 주셨어요. 내일 일어날 일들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들이에요. 무슨 약속을 해주셨나요? 내가 너를 예수님의 나라로 데려갈 거야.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맨 마지막 날 이 땅에 다시 오실 거란다. 그리고 그래서 너희를 영원한 나라로 데려갈 거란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행하신 일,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간다고 했죠? 예배하면서. 또 어떻게 살아간다고 했죠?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하신 일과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들, 그래서 우리 함께 같이 누리지 않을래? 같이 그렇게 예수님 믿어보지 않을래? 전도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이런 내용들을 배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고, 특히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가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더 우리가 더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가요? 그리고 어떻게 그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느냐예요. 그래서 어떻게 행하셨냐라는 어제의 일과 또 어떻게 행하실 것이라는 약속의 내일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역사탐험대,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 가는 주의 어린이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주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어떻게, 어떤 말씀을 가지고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를 함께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앞으로 또 해주실 내일의 약속들을 믿어요. 그래서 오늘을 이렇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로 정말 씩씩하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갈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오른쪽 눈 감아볼까요? 왼쪽 눈 감아볼까요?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참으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오늘을 바라볼 때에는 너무 힘들 때도 많고요. 또 귀찮은 것도 많고요. 열심을 내고 싶지 않을 때도 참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제 우리에게 해 주셨던 일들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고요. 그리고 그 창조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거역했던 우리를 참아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셨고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그 회복을 정말 우리 손에 쥐어주셨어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 내일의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를 반드시 예수님의 나라로 데려갈 것이며 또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데려가실 것임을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던 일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또 하나님이 예뻐하시는 아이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